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성막을 세우는 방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의 크기와 재료 또 어떻게 해야 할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 절에 보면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막은 내가 원하는 크기로 내가 원하는 재료와 모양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이신 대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때 내 방식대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상대방도 좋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에게 그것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내 방식을 강요하고 고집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의 방식을 존중하고 또 따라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내 방식대로 사랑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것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성막을 예배와 연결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예배를 드립니다. 형태가 다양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의 한 가지 방식이 있다면 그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고 또 원하신다는 것이죠. 내 생각과 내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 휘장에 대한 부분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소개되고 있는 휘장은 언약궤가 놓여있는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휘장은 천사들의 형상이 수놓아진 가림막에 불과하지만 그 가림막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곳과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으로 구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휘장 너머에 있는 지성소로 아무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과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함부로 하나님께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르는 사람, 하나님이 요구하는 방식대로 순종하는 사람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자 성전 휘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뜨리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누구든지 휘장 너머에 있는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를 것을 말씀합니다. 예배는 내 마음에 내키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로 나아올 때 영과 진리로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예배 자리에서는 우리에게 요구되는 마음과 태도이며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예배를 통해 예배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방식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순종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로 가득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